샬롬! 여러분, 돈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했을 때 돈을 위해서 다른 것들을 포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야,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지금은 돈을 버는데 집중해. 그리고 결국 돈을 벌면 나중에 그런 것들은 돈을 통해서 얼마든지 다시 얻을 수 있으니까, 누릴 수 있으니까 지금은 돈을 버는데 집중해. 이 세상 나라에서는 돈 없으면 비참해져 라고 말하며 맘몬이 우리를 꼬드긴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돈을 중심으로 모든 다른 것들을 포기할 수 있을 때 편한 삶도 포기하고 배부른 것도 포기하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자존심도 포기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포기하고 친구 만나는 것도 포기하고 부모 자식 관계도 심지어 포기하고 어떻게든 지독하게 돈을 위해서 살아야 돈을 벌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마찬가지, 마찬가지요. 여러분, 믿음을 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 나라도요, 그리스도의 명령이라면 내가 그 어떤 것에도 순종하겠다라고 각오를 할 때 비로소 믿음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은 순종을 통해, 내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 믿음에 대한 믿음이 자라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른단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모시면 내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만큼 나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 그러기에 내 인생을 이끌 수 있을 만한 분, 이렇게 내가 고백하고 그분께 내 삶을 헌신하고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그 성령이 그리스도의 뜻을 우리에게 믿음을 주, 믿음으로 가져다 주신다고요. 성령이 내 영과 더불어 거하시면서 성령이 내 영에게 말씀하시면 내 영이 믿음이 오고 나, 내, 내 자아는 그 믿음을 느끼고 그 믿음에 대해서 이제 복종할 수 있어요. 그러면 믿음에 복종할 때 믿음이 자란다고요. 이 믿음은 그리스도가 나에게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내가 믿음에 복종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에게 복종한다는 것이고, 그 복종을 하는 과정 속에서 그 복종의 또 결과를 보면서 또 복종을 통해 주님의 기뻐하심을 입으면서 무언가 내 믿음, 하나님을 향한 신뢰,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자라나는 거예요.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는 그 믿음의 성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의 주요, 처음 믿음을 주신 분이지만 또 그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그 예수를 이제 바라보는 거예요. 그 예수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면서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말씀해 주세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초점을 맞추고 초점을 맞추고 그렇게 온전히 믿음을 따라 살 때 믿음이 자랍니다. 그 믿음으로 구원을 누리고 더 구원이 깊어져 가요. 이제 화평케 된 자로서 그 화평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실제적으로 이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예수님이 하지 않았겠어요? 사도 바울이 하지 않았겠어요? 제자들이 하지 않았겠어요? 이게 성경의 기본적인 생각인데, 이것이 복음인데. 그래서 이 믿음을 위해선 어떤 다른 것도 포기할 수 있다. 그리스도의 명령이면 어떤 것도 나는 포기할 수 있다. 뭔가 이러한 각오가 바울의 생각 속에 분명히 들어있었을 거예요. 그 중에 하나를 보자고요. 결혼관계예요. 결혼관계. 여러분, 세상 나라에서도요, 세상에서도요, 정말 돈을 위해 부모 자식 관계도 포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돈을 위해서 부부 관계도 깨트리는 사람이 있어요. 뭐 위장 이혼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돈을 위해서 그렇단 말이에요. 돈을 위해서. 그런 정도로 해야 돈을 버는 거예요. 맘몬이요. 맘몬이 시키는 거거든요. 맘몬이 시키는 대로 하면 돈을 던져준단 말이에요. 네가 내 말을 듣는구나. 그래, 옛다. 먹어라. 이러면서 던져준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이 하나님 나라에도 그리스도가 시키는 대로 할 때 그 정도로 시키는 대로 하는 걸 목숨까지도 자식까지도 그게 다 성경의 이야기잖아요. 자, 부부관계에 있어서 좀 말씀을 한번 보고 고린도전서 칠 장 십 절에 십오 절 이 말씀을 읽고 있으면 되게 이상하다. 아니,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의 가정이 우선이지 어떻게 교회가 우선이고 신앙이 우선이냐. 아니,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교회도 있는 것도 있고 신앙도 있는 것이지 어떻게 가정의 행복을 깨면서 신앙을, 교회를 얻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우리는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다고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면 바울이요 이단 같아요. 들어보세요. 고린도전서 칠 장 십 절에 십오 절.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분명히 주님의 뜻이다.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이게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왜 이런 말씀을 했을까요? 기본적으로 여자는 남자와 합해서 둘이 하나가 돼서 갈라지지 못하게 되어져 있어요. 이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나 만일 갈라섰으면 갈라서는 것도 뭔가 허용하는 듯해요. 인정하는 듯해요. 그것이 현실이니까 그래요. 어쨌든 어쨌든 이, 이, 이 부부 관계에 있어서 예, 이게 왜 갈라서는 것을 어느 정도 가능한 것으로, 그러니까 일단은 불가능한 것으로 본 이유는 왜 하지 말라고 하느냐면 이 기본적으로 이래요. 이혼의 사유가 되게 많긴 하지만 당시에는요. 당시에는 내가 딴 남자하고 눈이 맞아서 그 남자하고 살기 위해서 이 남자를 하고 헤어지는 거예요. 내가 딴 여자를 좋아해서 그 여자하고 살기 위해서 이 여자하고 현재 아내하고 이렇게 헤어지는 거예요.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그런 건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는 이제 기본적인 생각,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금지하는 차원에서 율법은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금지하고 있어요. 이게 기본의 바탕에 깔려 있는 것입니다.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주의 명령이 아니라, 도대체 주의 명령이 아닌 걸 바울이 왜 여기다 써놨을까요? 이게 부부관계라고 하는 것이요, 굉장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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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어, 어, 현실의 눈으로 본 거예요. 주님의 명령이다, 주님의 명령이 아니다. 주님의 명령이 아니라고 해서 주님의 명령이 아닌 것이 아니라 내가 확실한 계시로 받은 것이 아닐 수 있지만 나는 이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결국은 바울의 글이 오늘날 우리가 권위를 가지고 성경으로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주의 명령이 아니라는 이 가로 안에 말씀도 큰 의미는 없는 거예요. 어쨌든 주님의 말씀으로 봐야 한다고요. 예, 이 얘기는 뭐예요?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그런데 함께 살기를 좋아하면 그냥 함께 살라는 거예요. 내, 내가 그를 또 믿게 할지 어떻게 아냐는 거죠. 이 믿음이 딱 나오니까 이 부부라는 관계가 이게, 이게 절대적인 관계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예. 그런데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이렇게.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야, 결혼? 그게 뭔데? 부부관계? <laughs> 그게 뭔데? 야, 그게 돈보다 더 중요해? 야, 네가 네 돈을 지킬 수 없으면 헤어져 버려. 야, 그 네 부인이 네 돈 노리는 거 아니야? 헤어져 버려. 이게 세상 나라에서 가능한 말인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게 뭔데? 야, 네 부인이, 네 남편이 너 교회 다니지 못하게 헤어져 버려. 너 신앙생활 한다고 핍박해? 헤어져 버려. 너 교회 다닌다고 계속 그렇게 교회에만 가서 살면 헤어져 버린다고 협박해? 아이, 야, 가라 그래. 뭐 이런 거예요. 도대체 그 이혼에 따른 얼마만한 고통이 수반되는 걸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 바울이 뭐 결혼을 해본지 안 해본지는 정확히 않지만 어쨌든 현재는 혼자 살고 있는 사람이 분명해요. 예, 이 그 그가 정말 이 이혼이 뭔지 그 고통이 뭔지 몰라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떻게 이렇게 가볍게 이야기해요? 갈라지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뭐 이렇게 좀 붙이기는 해요. 가급적 그렇게 하지는 마. 하지만 하지만 그, 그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리지 말고 남편은 여자에게서 갈리지 말라 하는 이 하나님의 명령조차도 믿음이라는 거 앞에서, 이 부부의 관계는 이 땅에서 끝나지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기에 그것이 위협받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당연히 헤어질 수 있어. 네가 그 헤어진 이후에 당하는 고통은 오히려 너의 신앙을 더 깊게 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니, 가정이 소중하지요. 어떻게 신앙은 그 가정을 지키는 선에서 지켜가면 되지요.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고 이렇게 말하고 싶다고. 아니요, no. 바울의 생각, 예수님의 생각, 성경의 생각 그렇지 않다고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것이 갈라지라는 얘기는 아니란 걸 아시죠? 그런 각오라는 거예요. 그런 각오로 달려들면 누가 쉽게 헤어지지 못해요. 상대방이 숙이 그것 때문에 헤어지자 그럴 사람 쉽지 않아요. 내가 우리가 이단에 무슨 빠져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그 사람이 숙이고 들어오고 결혼과 가정을 깰 만큼 저렇게 그, 그 각오를 하는 신앙이라는 것이 도대체 뭘까 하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오히려 이렇게 두려움을 갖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도 같은 신앙을 갖게 할 수 있는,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다 그러잖아요. 이런 각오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결혼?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믿음만큼 중요하진 않은 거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성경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당황스럽고 놀랍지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이러한 각오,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 내 영혼을 구원하고 내 남편을 구원하고 내 자식을 구원하고 너와 내 집을 구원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학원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삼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